홍천 메뚜기 농장의 네 번째 버섯 산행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메뚜기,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새벽에 출발해서 산행을 시작한 지 몇 시간째. 소담한 참싸리버섯이 모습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줄지어 나와 있는 막싸리버섯도 보입니다. 이번 산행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어떤 자연산 버섯들을 만났을까요?
메뚜기,
산행을 다녀와 버섯을 하나씩 꺼내서 손질합니다. 따자마자 신문지에 싸서 안전하게 가져온 버섯들. 이번에 만난 버섯들은 크기가 큰 편입니다. 실한 참싸리 버섯은 마치 신부의 부케처럼 예쁜 모습이네요. 송이싸리 버섯도 보입니다. 버섯의 대가 엄청 오동통한 모습이네요. 참싸리 버섯과 비슷하지만 연한 색을 띱니다. 싸리버섯의 손질이 끝났습니다. 산행의 피로를 맛있는 홍천 닭갈비로 풀어봅니다.
소나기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하네요. 이제 능이버섯을 만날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